저 먼저 일단 뭐 메이저리그 하면 이 선수죠. 추신수입니다.
네, 당연하게도 지역 언론도 전반기 MVP로 선정을 했는데요. 텍사스를 대표한 유일한 올스타였고 전반기 MVP로 선정을 했습니다. 90경기 2할 9푼 3리, 출루율 4할 5리, 장타율 5할 6리, 18개 홈런과 43타점, 당연한 성적이었습니다.
이게 진짜 2년 차에 대단하다고 보기에도 모호한데 진짜 엄청난 기록을 쏟아내고 있는 추신수 선수고요. 자, 일단 LA 다저스가 더 나은 곳을 나아가기 위해서 뭐 여러 영입설도 있었는데 선발 투수진 조정을 좀 예고했습니다.
선발진은 현재는 포화 상태라고 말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네, 클레이튼 커쇼, 마에다 겐타, 리치 힐, 알렉스 우드, 로스 스트리플링이 있고 이제 워커 뷸러까지 가세를 했죠.
맞아요.
일단 6인 로테이션으로 후반기를 출발을 하는데 류현진 선수가 이제 한 달 정도면 돌아온다고 합니다. 로버츠 감독은 선발만 7명이기 때문에 누군가 희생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 이거 일단은 뭐 잘해준 선수 많다는 건 좋기는 한데 아무튼 그때그때 상황 봐서 선수의 어떤 로테이션 바뀔 텐데요.
네.
류현진 선수 자리 하나 정도는 뭐 가뿐히 있을 것 같고요. 자, 오타니가 <laughs> 투수한다고요?
<laughs> 타잔하고 있었는데 투수로 돌아온답니다. 재검진을 받았고 투구 훈련을 다시 시작해도 된다는 의학적 소견을 받았다고 합니다. 팔꿈치를 다쳤지만 수술을 피해서 이제 공을 던질 수 있게 된 건데 마지막 등판이 지난달 7일 캔자스시티와의 경기였고요. 시즌 기록 좋았었죠. 4승 1패 3.10의 평균 자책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둘 다 잘하는 건 이미 증명됐으니까요. 예, 본인이 좀 선택할 때도 됐는데 아직까지도 좀 투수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할 만한 성적을 그간 거뒀기 때문에 한 번 더 도전하는 오타니였습니다.
그렇죠.
자, 매니 마차도 등번호 궁금했습니다. 8번 받았군요.
네, 데뷔하고는 줄곧 13번을 달아왔었는데 다저스 유니폼으로는 13번이 아닌 8번을 달기로 했습니다. 마차도가 칼 립켄 주니어를 보고 8번을 달았는데 볼티모어 팬들을 향한 선물이라는 미국 언론의 이제 이야기가 있었고, 립켄의 또 8번은 볼티모어의 영구 결번이기도 합니다.